지난 새벽 부산엔 때아닌 집중호우가 쏟아져 도로가 침수되는 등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 주 후반에는 한 차례 더 비가 온 뒤 기온은 평년보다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.
이른 아침 부산 도심의 하늘이 온통 잿빛입니다. 부산은 이십육 일 새벽 집중호우로 호우경보가 발령됐습니다. 해안 쪽으로는 강풍주의보도 내려졌습니다. 부산 가덕도는 이날 낮까지 백 밀리미터에 가까운 비가 내렸습니다. 부산과 가까운 김해에도 육십구 밀리미터가 내려 사월 중 하루 강수량이 역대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
서쪽에서 다가오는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으로 부산 강서구에 구십 밀리미터 이상, 그 밖에 부산 지역에도 칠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렸고 동래구, 남구 등 일부 지역에서는 한때 시간당 사십 밀리미터 안팎의 매우 강한 비가 내렸습니다.
새벽에 내린 집중호우로 지금 제가 있는 이곳 온천천 등 일부 저지대 지역이 침수되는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. 부산소방재난본부에는 밤사이 십여 건의 비 피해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사하구 구평동의 한 도로가 침수됐고 부산 진구 부전동에선 상가 지하에 빗물이 차 소방당국이 물빼기 작업을 벌였습니다. 또 온천천 세병교 등 하부도로 일곱 곳과 교량 한 곳 등이 침수 피해로 교통이 통제됐습니다. 이날 비는 오전 한때 소강 상태를 보이다 오후에 다시 천둥번개를 동반하며 강하게 뿌렸습니다. 기상청은 이번 비가 그친 후 대체로 맑다가 이십팔 일 저녁부터 흐려지겠고 주말엔 기온이 평년보다 다소 낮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.